당신이 조직에서 최고의 리더가 될 전망은 어느 정도인가? 현실적으로 대부분은 최고 경영자가 될 수 없다. 그렇다고 리더가 되기를 포기해야 할까? 물론 그런 사람도 있다. 그들은 조직의 구조를 파악하고 정상에 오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곧바로 포기한다. 그런 태도는 팀의 주장이 될 수 없다면 공이나 챙겨서 집에 가야지 라는 것과 다름없다. 리더가 되는 과정에 들어섰음에도 조직 내에서 자신의 위치에 실망하는 사람도 있다. 왜 그럴까? 그들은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 성공이라고 규정하고 정상에 오르지 못하면 성공이 아니라고 생각한다. 그런 실망감이 지속되면 자신의 위치에 환멸을 느끼고 억울해하고 부정적이 될 수도 있다. 그런 상태에 이르면 이미 조직이나 자신에게 도움이 되기는커녕 방해가 될 뿐이다. 그렇다면 주전 선수가 아닌 후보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좋은 일은 없을까? 정상의 자리에 있어야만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아니다. 특히 리더십은 모 아니면 도의 문제가 아니다. 최고의 자리, 자리에 오르지 못한 것 때문에 심한 좌절감을 느끼더라도 포기하지 마라. 조직의 어디에 있든 그곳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이다. 나는 누구나 자신의 현재 위치에서 더 나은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. 자신의 리더십을 향상시켜라. 그러면 조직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. 가치를 높여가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정상에는 오르지 못하더라도 조직 내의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법을 알아낼 수도 있다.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줌으로써 스스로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. 조직 내에서 자신이 현재 앉아있는 자리의 가치를 인식하라. 조직 내에서 자신이 현재 앉아있는 자리의 가치를 인식하라.